안녕하세요. 예꼴미술 퍼플쌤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이렇게 실을 이용한 추상 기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 준비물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런 일단 종이들이 필요하겠죠. 선생님은 다양한 색깔로 한번 준비해 봤어요. 그리고 지금 요거는 A4 사이즈인데요. 선생님은 작업 후에 요만한 액자에다가 넣을 거기 때문에 A4 사이즈로 준비한 거고요. 큰 액자가 있다면 더 큰 사이즈로 준비하셔도 되고, 액자를 사용 안 하실 거면 원하시는 사이즈로 원하는 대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물감, 수채화 물감으로 하시면 되고요. 물감을 짜서 물 넣고 저어줄 종이컵. 지금 선생님이 미리 물감을 좀 많이 풀어놨어요. 물감 넣고 물을 한 두세 배 정도 넣으시면 돼요. 자, 요렇게 저어주는 나무젓가락도 필요하겠죠. 선생님이 미리 한번 실로 실험해 본 게 여기 담겨 있네요. 자, 이렇게 수업 시간에 썼던 물감들 <laughs> 조금 지저분해졌죠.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준비해 놨어요. 그리고 수업 시작 전에 선생님이 작품들을 좀 몇 개 보여줄게요. 요거는 우리 6, 7세 친구들 작품이에요. 너무 감각적이죠? 이제 본인이 보기에 이게 이제 꽃과 닮았다고 생각해서 꽃을 그려준 거고요. 너무 정말 아트하지 않나요? 굉장히 율동감 있는 표현이 가능한 작업이죠? 저는 이 작품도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두운 색으로 표현했지만 뭔가 느낌 있지 않나요? <laughs> 이것도 굉장히 여러 번 표현했었고, 이거는 마치 새가 날아가는 것처럼 표현이 됐죠? 자, 이거를 보면은 저는 음악 분수가 느껴져요. 여러분 어떠세요? 리듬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그리고 요런 거. 이렇게 여백의 미가 있는 요런 느낌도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린 친구들의 작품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거는 어른이 하거나 아이가 하거나 사실 큰 차이가 없는 작품이에요. 요거는 좀 전에 제가 실험 삼아, 아이고 거꾸로다. 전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실험 삼아 한번 해봤던 건데요. 제가 사실 물감 농도 조절에 <laughs> 실패해서 좀 번진 것 같아요. 그런데 제 느낌에는 약간 동양화의 느낌도 드는 것 같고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은 <laughs> 어떠세요? 여기다 몇 번 더 해볼게요. 제가 다양한 종이에다, 지금 요건 조금 얇은 종이고요. 요건 좀 두꺼운 종이들이에요. 다양한 종이에다가 다양한 색깔에다가 한번 실 그림을 지금 해볼게요.
아주 아주 간단해서요. 집에서 어머님들이 물감에다가 물 섞어주는 거 요것만 해주시면 아이들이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고요. 그리고 어른들도 지금 집에 인테리어 좀 분위기 바꾸고 싶을 때 요 작품으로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그림에 자신 없는 분들도 꼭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제가 여기 헤나 하고 한번 말려놓은 것에 이번에는 요거는 좀 너무 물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물감을 좀 더 짜볼게요. 혹시 저는 선생님이 쓰는 그 물감을 꼭 쓰고 싶어요 하면 이케아에서 <laughs> 구입 가능하십니다. 이케아에 가면 물감이나 사인펜 좀 저렴하고 재밌는 도구들이 많이 있어요. 이케아에 갔을 때 그런 것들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케아하고 다이소에서 많은 미술 준비물을 준비하고 있어요. 저희도. 물론 인터넷으로 더 많이 <laughs> 구매를 하고 있지만요. 자, 지금 일단 이제 실을 이렇게 물을 탄 물감 속에 넣어주는 거예요. 자, 듬뿍 묻혔죠? 제가 보기에는 지금 좀 농도가 묽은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러면 그런대로 또 멋이 있으니까 이렇게 실을 놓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을 놓고 반을 딱 접어도 되는데 저는 자국이 날까봐 아까 반을 딱 접지 않고 요렇게 해서 요 부분만 접어서 이 부분이 꽉 접히지 않게 손만 잡아줬어요. 그리고 쭉 잡아 빼줍니다. 우와! 어때요? 너무 재밌는 그림이 나왔죠? 그리고 우리 실험삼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제가 지금 나무젓가락을 몇 개 안 가지고 왔는데 색깔별로 꽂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한 실로 <laughs> 계속하고 있는데 제가 깜빡했어요. 색깔별로 실을 넣어주면 더 깔끔하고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겠죠? 실을 여기다 준비해뒀는데 제가 깜빡했어요. <laughs> 그리고 또 한 번 실을 놓아줍니다. 이럴 때 실이 막 꼬여도 상관은 없는데요.
그냥 이렇게 저는 유선형으로 실을 그냥 늘어뜨려 봤어요. 그리고 그냥 잡아 뺍니다. 쭉 빼도 되고 옆으로 사선으로 당겨도 상관없어요. 와, 어떤가요? 너무 예쁘죠? <laughs> 자, 이제 다른 색 종이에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말려두고, 자, 요거는 흰색이에요. 흰색이고 우리가 보통 켄트지라고 말하는 조금 두꺼운 그림 그리는 종이에요. 저는 아이들이 집에서 놀이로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작업이지만 어른들이 집에서 취미로 작품을 만들어서 우리 집을 꾸며줄 때 이런 방법을 활용해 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림을 못 그린다고 미술에 대해서 아예 관심을 끊지 마시고요. 이런 재미있고 쉬운 방법으로도 표현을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한번 줄이 꼬였네요. 어떤 느낌이 될까요? 자, 덮어주고. 우와, 지금 역동적인 느낌이 됐네요. 자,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번에도 실을 바꾸지 않고 비슷한 계열이기 때문에 노란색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나무젓가락으로 풍덩. 그리고 그대로 조금 다른 방향으로 놔봤어요. 이번에는 실을 제가 한번 왼쪽으로 빼볼게요. 요렇게. 왠지 꽉 눌러지지 않은 느낌이 드는데, 어? 와, 연두색하고 노란색하고 섞어서 했더니 정말 상큼한 느낌이 들죠? 이대로 정말 멋있는 추상 작품 같지 않나요? 자, 그 다음에는 회색. 요즘 회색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옷도 그렇고 그림도 그렇고 그레이톤이 어떤 작업을 했을 때나 어떤 것과 매치했을 때 항상 좀 고급스럽게 나오는 색인데요. 이번 작업은 또 어떨지 한번, 보라색은 아까 했으니까 회색에다가 강렬한 또 빨간색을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반쪽에다가 이렇게. 아이들은 반을 딱 접어줘야 이해를 하기 때문에 아예 딱 접어서 시작해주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그냥 잡아 빼는 거예요. 제가 손으로 누르면서. 짜잔! 우와! 되게 고급스럽지 않나요? 아, 멋있네요, 정말. 형태는 다르지만 이런 느낌들이 벌새에서 나는 느낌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빨간 색깔 어울릴 만한 게 연두색을 한번 해볼게요. 초록색. 지금 우리 예꼴미술 친구들은 학원에서 해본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집에서 어머님들도 아이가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의 작업을 했는지 한번 같이 이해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우리 학원 말고 다른 친구들도 집에서 이런 경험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얘는 이렇게 놓고, 이 실들을 손으로 이렇게 눌러줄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빼는 거는 마음대로 빼면 됩니다. 손으로 눌러줬기 때문에 뺄 때 찍 소리가 나는 거 들리시나요? 어떤가요? 멋있죠? <laughs> 이거 마음에 드네요. 제가 원하는 거를 골라서 액자에 한번 넣어볼 거예요. 이제 액자에 넣어서 집에 예쁘게 꾸며보면 정말 좋겠죠? 이 액자도 역시 이케아에서 구매한 거예요. 사이즈별로 있으니까 요거 구매하셔가지고 앞에 이 껍질 부분 안 떼는 분 계시는데 요거를 떼야 유리처럼 투명하고 깨끗해져요. 이렇게 양쪽으로 껍질이 붙어 있어요. 여기다 넣어주고, 전 요게 마음에 들어서 요 색깔 한번 넣어볼게요. 넣어주고 짜잔! 조명 때문에 좀 많이 비치는데요. 멋있지 않나요? 이렇게 집에 멋있게 걸어 놓으면 짜잔! 집에서 아주 멋진 인테리어 작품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요 파란 계열 작품 요걸로 한번 액자를 해볼게요. 짜잔! 어떤가요? 멋있죠? <laughs> 앞에 많이 비치지만 제가 뒤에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집에다 걸어놓으면 인테리어 작품으로 손색 없겠죠? 이렇게 집에서 재밌는 작업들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기법 설명을 조금 빠르게 진행을 했는데요. 이렇게 작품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이상 더 진행하는 또 방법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하고 갈게요. 아이들한테 이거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니? 아이들이 여러 개를 할 수 있을 거예요. 한 종이에다가 여러 번 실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종이에다가 할 수도 있는 거고, 이 작품을 해보고 본인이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아니면 이거를 보니까 의자가 생각나요 하면서 여기에 사람이 앉아있는 것처럼 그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그림을 봤을 때는 또 어떤 게 떠오르니 하고 어떻게 보면 이것은 아이가 의도한 그림이 아니라 우연의 효과에 의한 작업이죠. 이런 작업들은 아이들 좀 자신감이 없는 아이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구체적으로 뭔가를 그려서 표현하는 게 굉장히 부끄럽고 자신이 없을 때에는 이렇게 실그림이나 추상 표현, 또 우연의 효과로 인해서 그냥 멋지게 나오는 거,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자신감을 많이 키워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비슷한 닮은 그림이 보이는지, 아니면 여기에다가, 아니면 이 사이에다가 뭘 그려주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아이와 계속 대화하면서 이 작품을 그냥 이렇게 실그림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이끌고 나가주시면 좋겠죠. 미술학원에서 그렇게 수업해 주시면 좋고요. 집에서도 어머님이 여력이 되시면 그런 대화들을 계속 이끌어 나가셔 주시는 게 아이한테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줄 거예요. 자, 여기까지 오늘의 실 추상 표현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밌는 수업으로 만날게요. 안녕.